월드컵에서는 이렇게 두 번을 만났었습니다. 2021년도에는 이제 패배를 했었는데 직전 대회 때는 우리가 승리를 거두면서 대한민국이 5위, 도미니카는 6위로 직전 대회를 마감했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야수 위치입니다. 외야는 황재원, 박지환, 서정환 선수가 있고요. 내야는 양레오, 유격수 하정우, 이루수 이정우, 일루수 홍성현 선수, 권윤서 선발 투수와 민동현 포수입니다.
네, 내야 쪽에 약간 포지션이 좀 바뀐 건 있지만 전반적으로 어제 선발 라인업과 크게 다르지는 않고 네, 에이스 중 한 명인 권윤서 선수가 오늘 출동을 합니다.
네. 도미니카와의 아주 중요한 2차전 경기, 권윤서 선수가 중책을 맡았습니다.
네.
165cm의 좋은 신장을 갖고 있고요.
패스트볼 구속은 뭐 최고가 110km 정도까지 나오고요.
자, 초구 빠른 볼로 헛스윙 끌어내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116이 찍혔습니다.
네, 120km 정도까지 나온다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자, 로드리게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와 있습니다. 1회 말 도미니카의 공격입니다.
네, 패스트볼 던지는 부분들 메커니즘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여기에 뭐 변화구도 던질 수 있어요.
네.
네. 그다음에 이러한 중요한 대회에서 에이스로 많이 등판을 해봤기 때문에 뭐 그러한 압박에 대처하는 부분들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빠른 볼 2개. 투수가 주 포지션인 권윤서 선수. 어제는 타자로도 나왔었는데요. 오늘 선발 투수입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공 3개로 돌려 세웁니다.
야, 권윤서 선수가 110km 중반대의 빠른 공으로 도미니카 타선의 첫 타자를 잡아냈습니다.
네.
도미니카 타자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12세, 15세, 18세 이런 선수들의 타격 성향을 보면 대부분 다 좀 적극적이에요. 네, 적극적으로 배트가 좀 나오는 스타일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배터리가 잘 염두에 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권윤서 선수가 공 3개로 첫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변화구도 그래도 100km가 나오면 이제 권윤서 선수 역시 최고 유망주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클라우디오 2번 타자가 들어와 있습니다. 대회 타율은 5할입니다. 2개의 안타를 1차전에서 때려냈습니다. 1차전은 이제 체코와의 맞대결을 가진 도미니카인데 난타전 끝에 14대 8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체코 야구도 뭐 최근 수준이 좀 만만치 않죠. 도미니카도 꽤 생각보다 고전했어요, 어제.
네. 자, 3구째는 몸쪽 스트라이크.
지금 뭐 더 피칭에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뭐 긴장 같은 거는 뭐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워낙 뭐 중요한 대회, 뭐 4강 결승 이럴 때 항상 나섰던 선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정도의 압박감은 충분히 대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높은 볼을 받아쳤습니다. 우측에 높게 떴습니다. 1루 송성현 파울 지역에서 담아냈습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
네, 출발이 좋아요.
네.
김영찬 캐스터와 제가 흥타령기 때 권윤서 선수 던지는 걸 중계를 했었는데 지금 몇 달 지난 사이에 더 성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힘도 좀 더 붙은 것 같고요. 여기에 밸런스, 당시에는 약간 좀 분절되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훨씬 더 많이 다듬어졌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참 승부욕이 기억에 남아요.
그렇습니다. 뭐 다친 상황에서도 뭐 끝까지 뛰고 뭐 이러면서 확실히 팀의 주축 선수다운 그런 책임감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오늘은 또 태극마크를 달고 또 그런 자신감, 책임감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리드오프와 테이블 세터진을 아주 잘 정리한 우리 권윤서 선수고요. 3번 타자 사파타 상대로 초구 헛스윙을 끌어냅니다.
네. 지금 좀 날도 좀 더울 거고요.
네.
체력적으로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을 텐데 현재까지의 호흡이나 밸런스는 좋아 보입니다.
2구째도 바깥쪽 변화구에 헛칩니다. 1-2.
사실 뭐 12세 이하 레벨에서 구종은 다양하진 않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구종이 다양하면 제가 볼 때는 그게 더 이상한 거고 별로 좋지는 않아요.
네.
변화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성장하는 선수들에게 좀 무리를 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패스트볼과 가장 던지기 쉬운 뭐 슬라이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기는 하는데 지금 몸쪽에 우타자 몸쪽으로 붙이는 패스트볼도 좋아 보이고 우타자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브레이킹볼도 역시 오늘 뭐 감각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권윤 선수가 충분히 힘으로도 이 도미니카 선수들을 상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떨어뜨리면서 스윙 삼진!
좋아요, 좋아요.
탈삼진 2개 곁들이면서 대한민국의 에이스 권윤서의 시작이 좋습니다. 0대0으로 양팀의 경기 출발합니다. 잠시 후 돌아옵니다. 권윤서 투수가 오늘은 또 5번 타자로 나섭니다. 중심 타선입니다. 카운트는 1볼 1 스트라이크.
자, 오늘 어떻게 보면 지난 두 경기도 그랬었고 지난 두 번의 맞대결에서도 한 점차 승부였습니다.
네.
오늘도 좀 빡빡하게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살짝 높게 2볼 1 스트라이크 120이 넘었습니다.
보통 12세 이하 선수들 투구를 지켜보면은 물론 이제 뭐 국가대표팀 선수 중에 뭐 에이스급들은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만 패스트볼 그립을 잡고 던진다고 해도 마지막에 힘이 좀 떨어져서 변화구처럼 <laughs> 보이는 경우들도 꽤 많거든요.
네. 네.
그런데 확실히 다르네요. 네.
쭉쭉 뻗고 있는 얀 선수의 피칭이고요. 자, 하나 커트해냈습니다. 카운트는 2-2. 네, 우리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세요.
네, 많은 가족분들이 많이 가셨다라고 이야기를 제가 들었고요.
네.
뭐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요, 대만까지.
그렇죠. 살짝 밀렸습니다. 오른쪽 파울. 그래도 커트를 해내고 있는 권윤서 선수입니다.
예, 아직 뭐 대회 태극마크 달고 대회에 나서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이긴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가정의 보호도 필요한 좀 어린 선수들, 초등학생 선수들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뒤로 가는 파울.
지금은 잘 끄집어냈네요. 네.
공 많이 던지게 하고 있습니다. 권윤 선수가 어제는 대타로 타석을 그래도 소화를 했는데 다 이제 범타 처리돼서 아주 아쉬워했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다만 이제 오늘 경기 선발로 어느 정도 내정이 좀 돼 있었기 때문에 뭐 무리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고요.
네. 컨택이 됐습니다만 이루수 안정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루수 파라 선수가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정리합니다.
파라 선수의 수비는 이건 뭐 상대지만 <laughs> 굉장히 좋네요. 네, 지금도.
네.
2회 말 도미니카의 공격. 자, 우리 선수들이 가장 경계할 선수가 선두타자입니다. 2루수로 출전하고 있는 파라 선수가 또 4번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루이스 파라 선수 7할 5푼의 대회 타율이고요.
어제 경기에서도 맹활약을 했었어요.
그렇습니다. 2구째 크게 하나 휘둘렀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124km까지 나오네요. 네, 지금 뭐 권윤서 선수도 제가 듣기로는 뭐 최고 한 120km 정도라고 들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뭐 그 이상을 하고 있다는 거는 경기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잘 떨어뜨리면서 또 스윙 끌어냈습니다. 자, 저 변화구가 이럴 때도 좋았어요.
제가 볼 때 저 변화구는 제 아무리 도미니카 선수들이라고 해도 쉽게 컨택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유리한 카운터만 만들어 놓으면 저 변화구로 충분히 삼진을 많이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깥쪽 또 떨어뜨리면서 스윙 삼진입니다.
그렇죠.
자, 저 공의 도미니카 선수들을 잘 요리하고 있는 권윤서 선발 투수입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제가 볼 때 저 정도 낙차와 스피드에 그다음에 저 command라고 하면은 지금 저거는 사실 12세 이하에서는 골라내기 쉽지 않아요.
네.
네.
사실 이런 뭐 리틀 야구 선수들에게는 이제 부상 위험도 있기 때문에 변화구를 좀 자제하라고 하는데 지금 각이 정말 좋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변화구 배우는 것들도 그 나이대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 골격이 좀 완성됐을 때 차근차근 배워가는 게 좋기는 합니다.
자, 빠른 볼 하나 들어가 봤습니다. 원아웃 주자 없이 5번 타자 사야스 선수입니다.
권윤서 선수는 지금 뭐 투구의 자신감, 힘도 좀 있는 것 같고 오늘 뭐 일단 시작부터 전력 피칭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뒤에 사실 뭐 또 좋은 투수들이 또 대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뭐 학교에서처럼 뭐 5회, 6회를 다 끌어간다라는 뭐 그런 생각보다는 일단은 전력 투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최고 구속도 조금씩 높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살짝 빠졌습니다. 또 민동현 포수가 framing도 잘해주고 있네요.
네, 민동현 선수가 뭐 부동의 포수로서 이번 대회 투수들을 이끌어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두 경기 연속 선발 포수입니다. 몸쪽 깊었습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자, 타석에 있는 사야스 선수도 이제 1차전 체코를 상대로 멀티히트 2타점을 기록했던 선수입니다.
네, 지금 뭐 투구의 볼끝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너무 덤벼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천천히 가도 돼요.
자, 빠지면서 이렇게 볼넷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좌타자 몸쪽 상대에 공을 던지는 게 좀 어린 선수 입장에서는 좀 까다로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 유소년 이제 12세 이하 선수들 가운데 좌타가 꽤 적어요.
네.
네. 우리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로드리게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원아웃 주자 1루.
아무래도 전 세계 사람 중에는 왼손잡이보다 오른손잡이가 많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릴 때는 다 이제 자신이 쓰는 손에 따라서 하다가 이제 뭐 중학교 때 조금 더 성적을 내기 위해서나 혹은 자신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우투 좌타로 전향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좀 유독 우투 좌타들이 좀 많죠.
아, 그렇죠.
자, 오늘 첫 출루를 허용한 우리 대한민국이고요. 2구째 바깥쪽. 그리고 1루.
좋습니다. 네.
네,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지금 공도 잘 던졌고 민동현 선수도 1루주자를 한번 체크하면서 뭔가 좀 경계심을 불러줬어요.
거의 들어왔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제 카운트는 볼이 선언이 됐고요. 날카로운 1루 견제를 보여줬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높은 볼을 받아쳤습니다. 우중간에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네, 중요한 아웃 카운트를 하나 잡았던 것 같고 우리 선수들이 뭐 낯선 환경, 물론 뭐 지금 환경은 낯설기는 도미니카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뭐 그런 부분에 특별히 어려워하지 않고 잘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투수로서도 이제 에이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서정환 선수가 우익수로 나와 있고요. 아웃카운트 잘 잡아냈습니다. 켈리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다시 한번 좌타자를 상대합니다. 초구 스윙. 바깥쪽에 배트 돌았던 켈리 선수였습니다. 켈리 선수는 이제 1차전은 나오질 않았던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치면서 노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바깥쪽에 패스트볼 두 개를 연달아 던졌는데 다 헛스윙이 나왔습니다.
네.
도미니카 선수들은 스윙이 적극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 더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커트. 같은 코스로 다시 한번 빠른 볼 들어가 봤던 권윤서였습니다.
일단 자신이 좀 칠만하다 싶으면은 배트가 공격적으로 나오는 유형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높게 간다라고 하면은 승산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대신 가운데 몰리면 안 돼요. 지금 빠져 있죠.
4구째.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 땅볼 타구는 유격수. 하정우 선수가 1루에 안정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잔루 1루. 양팀의 경기 투수전이 되고 있습니다. 12세 이하 야구 월드컵. 그대로 포수마스크 민동현 선수가 착용을 하고 있고요. 마운드에는 권윤서 선수 버티고 있습니다. 3회 말 도미니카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페레스 선수입니다. 초구 바운드 볼이 되면서 볼입니다. 저 변화구에 이제 많은 스윙을 끌어냈고요. 오늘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고 있는 페레스입니다. 2구째 높게. 1차전 때도 페레스 선수는 출전했는데 4타수 무안타에 그쳤었습니다.
네.
3구째는 스트라이크.
좋아요.
네, 힘이 있습니다.
네.
자, 30개째. 선취점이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될 거란 생각이 드네요. 4구째 바깥쪽 스트라이크.
좋아요. 네.
2-2.
몸쪽과 바깥쪽을 넘나들면서 패스트볼로 스트라이크 두 개를 잡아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8번 타자 페레스. 파울.
바깥쪽에 떨어뜨릴 수 있는 브레이킹 볼도 가지고 있고요.
예. 민동현 포수는 빠져 앉아 있습니다. 2-2. 끝에 걸렸습니다. 왼쪽 파울입니다.
이 공을 회심의 결정구로 던졌는데 지금은 커트가 됐습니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다시 던져도 이 공은 제대로 대처가 안 될 거예요.
30개를 넘겼기 때문에 이제 31개를 넘겼기 때문에 하루의 휴식이 필요한 권윤서 선발 투수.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인데요. 살짝 빠졌습니다. 풀카운트.
지금은 위력적인 공이었습니다.
네.
사실 페레즈 선수 입장에서는 저 코스에 저 구종이 들어올 것이라 예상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빠른 볼을 참아냈던 페레스입니다. 풀카운트. 뒤로 가는 파울.
볼넷으로는 안 보내겠다라는 생각이 강한 것 같아요.
예. 풀카운트에서도 이런 승부를 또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페레즈 선수 체격 조건은 정말 좋네요. 171cm입니다. 네.
네. 자, 다시 하나 커트. 밀리고 있는 페레스입니다. 알베르트 페레스 2013년생. 출전한 선수들과 같은 6학년이고요. 풀카운트 이어집니다. 바깥쪽 이 공을 골라내면서 자, 선두 타자가 출루에 성공하고 있는 도미니카입니다.
지금 풀카운트까지 가면서 약간 좀 기분이 나쁜 건 있겠습니다만 빨리 잊고 다음 타자에 승부를 해야죠.
예.
지금 아직까지 구속이 그렇게 많이 떨어진다거나 혹은 공의 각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지금까지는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자, 페레스 선수가 지금 권윤서 선수를 상대로 19승부 끝에 볼넷을 골라냈고요. 선두 타자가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네, 천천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승부가 꽤 길었기 때문에 지금 호흡도 좀 가팔라졌을 거고 체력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피로감도 느낄 수가 있을 거거든요. 천천히 가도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민동현 선수가 여러 가지로 좀 리드를 해줄 수도 있는 부분 같고 권윤서 선수도 너무 급하게 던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9번 타자 얀 상대로 2구째도 들어봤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리고 1루. 1루에선 세이프.
유리한 카운트를 먼저 선점한 권윤서 선수입니다.
네, 계속해서 견제, 투수 견제도 견제입니다만 포수 견제도 엄연한 견제거든요. 바깥쪽 패스트볼.
하나 빼봤고 원투 1루 주자를 묶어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페레스 선수도 언제든지 뛸 수 있는 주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생각을 좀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도미니카의 선발 투수인 요한얀 9번 타자. 바깥쪽 떨어뜨렸고요. 1루 주자. 네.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제 남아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한두 점 줘도 우리가 뭐 그 이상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뭐 주자에 신경 쓰기보다는 타자 쪽에 집중을 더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도미니카는 약간 좀 느낌이 달라요.
네.
오, 좋아요.
헛스윙 삼진입니다. 탈삼진 4개째를 뽑아내고 있는 권윤서입니다.
네, 지금 패스트볼로 헛스윙 삼진을 이끌어냈습니다.
중요할 때마다 나오고 있는 K 본능의 권윤서.
네, 지금 좀 바깥쪽을 걸쳐 들어왔기 때문에 뭐 방망이가 안 나올 수가 없었고 다만 타이밍이 한참 늦었어요.
네. 이렇게 이번 이닝의 첫 아웃카운트를 탈삼진으로 만들어낸 권윤서 선수입니다. 자, 이제 타자들을 두 번째 상대합니다. 로드리게스 1번 타자.
두 번째 상대라고 해도 여전히 뭐 낯선 거는 분명하거든요.
예. 초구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아, 커맨드가 오늘 정말 좋습니다. 로드리게스를 상대로도 첫 타석은 삼진으로 이겨냈었던 권윤서였습니다. 원아웃 1루 스윙! 그리고 주자 뛰었어요. 1루에서 세이프.
야,
자, 아슬아슬하게 페레스가 도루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송구 좋았는데요.
네.
네,
볼까요?
스타트가 좋아 보였고,
아,
간발의 차이로 살았네요.
하정우 선수가 잘 잡아냈었는데요. 자, 원아웃의 주자 득점권이 됐습니다. 그러나 카운트 1 and 2 권윤서가 유리합니다. 헛스윙! 또 삼진! 아웃카운트 계속 삼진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권윤서.
지금도 패스트볼, 바깥쪽 패스트볼로 헛스윙 삼진을 이끌어냈는데 첫 타석에서도 직구로 삼진을 잡아냈었거든요.
네.
타이밍이 완전히 늦었어요. 네.
지금 뭐 이제 볼의 힘으로는 충분히 권윤서 선수가 압박을 하고 있고요. 투수 바뀝니다.
지금 바뀌네요. 네.
네, 바뀐 투수 잠시 후에 소개해드립니다.